와, 진짜 무서워 진짜. 어! 오! 오! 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를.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에이스트럭 김정태입니다.
네, 오늘은 뭔가요, 이거?
오늘 깔끔한 차량, 광고용 차량 갖고 왔습니다. 예, 차량이 고소작업차예요. 스카이차라고 부르는데 일 톤 차량이고 봉고 쓰리 하부에 이천십오 년 오월 등록된 차량입니다.
예.
형식은 근데 지톤에서 어, 지톤 백팔십 에스라는 모델이 올라가게 되면서 역각자라 그러죠. 이제 차량은 십사 년도에 제작이 됐는데 장비가 올라가면서 십오 년 오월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근데 주행거리가 진짜 만 킬로밖에 안 탔어요, 이 차량.
와.
저번에 양산에서 매입했었던 영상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차량이 지금 판금 도색이랑 정비를 맞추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깔끔하지 않습니까?
어, 정말 깨끗하네요.
차량은 제가 뭐 각 부위들은 제가 빠르게 한번 서칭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예.
앞부분 보시면은 삼각대라고 부르는 지지대가 있습니다. 이 앞자키라고 하고요. 무게가 굉장히 무거운 장비이기 때문에 좌우 어디든 이제 작업을 했을 때 무게중심이 흐트러지는 것을 방지시켜 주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 각종 공구들이 있어요.
예.
이거 뭐 이렇게 각판이랑 밑에 아웃트리거, 뭐 약간 진흙벌 같은 데서 작업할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 대놓고 작업하시는 거고, 윈치고리 빼놨고요.
네. 아, 민치골이요?
네, 윈치고리 다 여기 빼놔져 있고, 후크라고 하죠.
예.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 안쪽에 콤프가 있어요.
예.
콤프가
어디에요?
뒤에 보-, 뒤에서 보여요.
여기 뒤에서? 아, 예.
콤프 있고, 콤프 뭐 사용하실 일 있으시면 콤프 사용하시면 되고요.
예.
콤프 호스 연결해서 쓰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인버터, 왜냐면은 전동공구 작업하셔야 되니까 쓰셔야 되니까 위에서 작업대 위에 전동공구 이렇게 쓰셔야 되니까 이렇게 다 있고, 여기는 제가 미처 지금 청소를 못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아, 그러네요. <laughs> 예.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기 중간 아웃트리거, 뒷부분에 X자 아웃트리거로 지지력이 굉장히 강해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주전원 스위치, 그리고 리모컨 스위치가 있고, 여기 보시면은 레바대예요. 요 레바대 갖다가 아웃트리거를 어, 수평을 맞추시면 돼요. 수평을 맞춘 다음에 보면은 모니터가 다 들어가 있어 갖고 뭐 에이엠엘이라든지 뭐 이런 기능들은 다 있어요. 그러니까 무게중심, 그리고 작업 반경, 현재 작업 높이 뭐 이런 것들이 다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쓰는 건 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어, 예. 아,
요거 뭐 이제 바스켓 각도 조절하는 거, 뭐 이거 상하부, 어, 이런 거밖에 없는데 번잡 실호니까 어렵습니다.
아, 예.
약간 약간 생소하네요, 느낌이. 아무튼 요거 가지고 오늘 이 백팔십 모델 같은 경우는 십팔 미터까지 고소 작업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보통 이제 고소작업 쓰시는 분들 막 인도 옆에다가 차 대놓고 건물에다가 막 세워놓고 작업하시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시면은 이제 약간 위험한 부분들도 있고 해서 제가 직접 좀 체험해 보려고 탈 겁니다, 이거.
어, 와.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밑에서 좀 찍어주시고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예.
자, 이제 윗부분으로 좀 올라가 볼게요. 제가 안산의 그 공기 상태와 그리고 이런 것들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무섭습니다, 진짜.
안전하게 갔다 오세요.
살짝만 올라갔다 올게요.
예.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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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워, 진짜. 진짜 너무 무서워. 오, 와. 밑에, 밑에 한번 잘 봐주세요. 밑에서 한번 잘 봐주세요. 아웃트리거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아, 아웃트리거요? 예.
무서워갖고. 와, 와, 진짜 무서워, 진짜. 어, 오, 오. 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를. 와. 자, 윗공기가 맑긴 맑은데요. 너무 무섭네요, 진짜. 아, 진짜 너무 무서워, 진짜. 와. 오. 근데 장비가 확실히 좋으니까 안정감이 있습니다. 안정감은 조금 있는데 너무 무섭네요, 진짜. 오우. 요렇게 지금 바가지가 자동으로 수평이 맞춰지고 있거든요. 요렇게 내려오셔가지고, 아, 나 진짜 너무 무서운데, 근데. 어우, 진짜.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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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바스켓도 돌아가요. 내가 원하는 위치로. 아, 근데 저는 무서워갖고 조금만 돌릴게요. 자, 이제 턴테이블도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내가 원하는 위치에 작업하기 위해서는 이제 부드럽게 작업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게 고도 작업차다 보니까 낙하사고가 종종 일어나요. 근데 요새는 뭐 안전기도 다 달려있고 하니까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와, 진짜 근데 진짜 무섭습니다. 저 제가 진짜 동해 천이백까지는 타봤는데 요거 백팔십은 어우 진짜 우와. 안정감은 있어요, 확실히. 안정감은 있는데 제가 작업을 원활하게 하지는 못하니까. 와, 이렇게 올라갑니다. 일단은 내가 원하는 위치까지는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무서워서 못하겠어, 진짜. <laughs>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내가 원하는 위치로. 약간 여유 있어 보이나요?
생각보다 너무 조금 올라가시던데요?
아, 야, 무서워갖고 진짜 못 올라가겠어. 진짜로 진심이야 이거. 와, 너무 무서워.
요렇게 이제 이거 부드럽게 조절 다 가능합니다. 이제 보셨나요? 요 정도?
예?
요 정도.
이 정도?
왜? 좀 더 해야 돼요?
아니요, 아니요. 이제 끝나. 아, 괜찮은데? 너무 쫄보 아닌가 해서.
아, 너무 무서워 진짜.
<laughs> 내려와, 내려와.
옆으로 세울게, 옆으로. 멋있게. 와, 근데 차 좋긴 좋네. 위에서 봐도 깔끔하네. 아, 저 이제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 너무 진짜 너무 무서워. 안 남나요, 이쪽에? 어, 됐네. 와, 나 진짜 고소작업 이거 하시는 분들 진짜, 진짜 박수 쳐드리고 싶어, 진짜. 너무 무서워. 저는 못하지만 안전하게 차량 점검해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아, 진짜 너무 무섭다. 아, 땀나 지금. 오늘 영상 그냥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무서워갖고. 일단 상태는 괜찮아요.
예.
제가 좀 쫄아가지고. 아, 진짜 사장님들 진짜 조심해서 작업하세요. 진짜 너무 무섭네요, 제가.
<laughs> 고생하셨어요.
예. 또, 예, 근데 또 이 영상을 또 저희 장모님께서 보실 텐데 위험하다고 하실까봐 걱정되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네. <laughs> 제가 잘 편집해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 차량, 예, 차량, 고소작업 차량 뭐 매일매매 많이 하고 있지만 차량 최대한 깔끔하게 해서 항상 준비하고 있으니까 방문하셔서 뭐 시운전 해보셔도 되고요. 뭐 지금 곧 다가올 추석 다들 즐겁게 맞이하시기 위해 바쁘게 움직이실 텐데 안전운행 하시고 에이스트럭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